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2015년도 맥추 감사주일입니다. 맥추 감사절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이스라엘 민족이 지켜야 될 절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 자기 백성들에게 절기를 많이 명하시고 규례를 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절기를 주셨을까? 이 히브리어로는 하그라고 하는 그런 이제 표현을 하는데, 모든 절기는 축제의 성격을 갖는데, 이러한 축제를 통해서 자신들의 경험이나 선조들의 역사의 경험들을 재현하고 확대함으로써 기쁨을 배가함은 물론이고 또 민족적 혹은 국가적인 정체성을 이어가게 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모든 일들에 대해서 신앙적으로 해석을 하고 신앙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런 일을 하고, 이제 국가 공동체의 정체성을 확인함에 있어서 절기의 준수를 통해서 후손에게 민족 정기를 전수하는 이런 일을 목표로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느 나라든 절기를 많이 지키는데, 절기는 그 국가의 정체성을 지키고 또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우리도 명절, 추석 여러 가지 많은 걸 지키잖아요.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이 영적인 원리 속에서 이 절기를 지키게 됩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이 지킬 이 절기를 가만히 보면 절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하나님이 주신 법도들을 크게 나누면 계명을 하나 둘 수가 있고, 십계명 중심으로. 두 번째로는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섬기는 법도 원리를 주신 그 규례가 있습니다. 규례, 종교적인 법, 규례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사회적이고 도덕적인 법, 율법, 율례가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규례를 많이 주셨는데, 이 규례도 보면 몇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역사 속에서 그 주요 일자에 대한 절기가 나옵니다. 역법상.
특별히 우리가 그걸 대표적으로 보면 몇 가지 안식일이 사바트라고 해서 안식일 매주 제7일째 되는 금요일 저녁부터 일몰 때부터 토요일 날 일몰까지 안식일을 지키고, 그리고 매월 첫째 날을 월삭이라고 해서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제 번제를 드리고 또 소제를 드리고, 그리고 로시하나 하사나라고 해서 나팔절을 지키는 겁니다. 유대력으로 7월 1일 날, 유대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굽에서 나왔을 때 그때를 기점으로 1월을 계산하는 겁니다. 그때를 1월로 니산월로 정하고, 그리고 이제 계산을 하는데 7월 1일을 나팔절로, 나팔을 각 지역에 각 시간대로 똑같이 해서 은나팔을 제사장이 막 부는 거예요. 그때에 이제 모든 백성들이 새롭게 시간을 다지고 새해 첫날을 시작을 하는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 속죄일 욤 키푸르라고 해서 유대력으로 7월 10일, 우리 태양력으로 하면 약 9월에서 10월 있을 이 대속죄일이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어떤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의 아주 중요한 절기의 날짜를 정하고 그렇게 지키는 것입니다. 이 대속죄일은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양을 두 마리를 이렇게 준비를 하는 겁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위하여 한 마리의 제물을 준비하고, 또 하나는 아사셀, 그 백성들의 죄를 이제 또 사함받기 위해서 또 준비해서 저를 아사셀 양으로 광야로 내보내고 죽게 하는 겁니다. 이런 대제사장이 그날 유일하게 하루만 지성소에 피를 가지고 제사장과 자기 가족들을 위해서, 그리고 백성들을 위해서 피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제사를 드리는 이런 속죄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한 가지 물어보고 싶은데 7년마다 지키는 것이 무슨 년입니까? 안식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유대력으로 7년을 일주기로 해서 매 7년째마다 그들은 안식년을 지키는데 특별히 히브리 종들을 자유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땅은 밭을 갈지 않는 겁니다. 묵혀두고, 그리고 거기에 자생적으로 나는 곡식은 수확을 하지 않는 겁니다. 고아와 과부들이 거두어서 좀 먹도록, 그리고 안식년, 땅을 묵혀두는 이와 같은 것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그리고 희년, 안식년을 7번 이제 가지는 그 해에 7월 10일 날 속죄일을 기준으로 해서 7번 되는 그런 50년이 되는 해에 희년을 지키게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기를 지키되 어떤 역법상 달력에 나오는 어떤 절기, 어떤 날짜에 특별한 날짜를 정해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지키게 하는 그런 절기였습니다.
그리고 구원 사건과 관계에서 또 지키게 하는 절기가 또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제일 잘 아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나올 때를 기점으로 1월달 니산월이라고 해서 1월달 14일 날 유월절을 지키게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자유를 얻고 애굽에서 해방을 얻고 구원을 받은 것을 기념하는 것이고 하루 딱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15일째부터 일주일 동안은 무교절을 지키는 겁니다. 8일간 지키는 거예요. 유월절 하루, 무교절 7일, 안식일을 두 번 그동안에 지키는 겁니다. 그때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자유를 얻어서 나올 때에 너무 급하게 나왔기 때문에 이제 누룩을 넣어가지고 발효할 수 있는 시간도 없었고, 그래서 누룩 없는 떡을 반죽해가지고 메고 나왔으니까 그런 거. 그리고 또 고생의 떡을 먹는다는 의미도 있고, 그래서 누룩 없는 떡을 먹는 무교절, 누룩교자 없을 무자, 그리고 누룩 없는 떡을 먹는 한 주간. 그때는 벌써 무교절이 되기 전에 모든 집에 있는 누룩을 다 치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아예 그런 떡을 못 먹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교절이 시작이 되면 첫날 말고 둘째 날에 무엇이 시작이 되는가 하면 초실절이 시작이 됩니다. 보리를 지금 추수하는 그와 같은 일의 첫 낫을 바로 이 무교절 그 다음 날에 낫을 대고 곡식을 거두어서 가장 좋은 곡식을 하나님 앞에 흔들어서 요제로 바치는 겁니다. 일주일 동안 이제 하고 그 뒤로 보리와 추수를 계속해서 50일 동안 계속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유월절 지나고 무교절이 지난 다음에 50일째 되는 유월절 지난 그 다음 날로부터 50일째 되는 날에 보리와 밀을 추수하는 것을 마무리하는 초실절의 마무리 행사가 바로 맥추감사주일입니다. 그래서 맥추감사절을 초실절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유월절 그 다음 날로부터 해서 50일째 된다고 해서 오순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7주를 지난다고 해서 칠칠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보리를 수확하고 밀을 수확한다고 해서 맥추절이라고 하는 다섯 가지 이제 이름을 붙이는 이와 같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께로 주신 받은 은혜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즐거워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다운 절기를 지킴으로 신앙의 회복을 가지는 이런 놀라운 축복을 갖게 된 것입니다. 자, 유월절이 지나고 무교절이 지나고 그리고 이제는 맥추절이 지나게 되면 또 그들에게는 이 부림절이라는 것이 있어요. 푸르라고 해서 유대력으로는 12월 14일부터 15일, 태양력으로는 2월 3월인데 바사왕 에스더가 바사 왕비 에스더가 자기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금식하며 기도하고 왕에게 나아가서 그 민족을 구원했던 것을 기념하는 부림절, 그런 절기도 다 구속사건에 속하는 그런 절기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점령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이제 완전히 성전을 회파하고 했던 그것들을 다시 회복하는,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가 파괴한 그것을 회복하고 성전을 복구한 것을 이제는 기념하는 절기로 수전절을 지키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누카라고 해서. 이것이 다 유대인들이 성전을 다시금 보수하는 이와 같은 절기이기도 한 것입니다. 다 영적인 거죠. 그리고 또 이제 크게 세 번째로는 농경축제 절기가 있습니다. 그 절기의 대표가 아까 말씀한 대로 초실절, 바쿠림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칠칠절, 초실절을 지내고 칠칠절을 시작해서 칠칠절을 맞이하고 맥추절 지키고, 그리고 특별히 하그 사부아라고 해서 우리가 맥추절을 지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는 초막절을 지킵니다. 1년에 또 두 번째 추수를 하고 그 곡식을 저장을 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추수감사절, 수장절, 혹은 또 자기 집에서 나와서 초막을 밖에 치고 생활하면서 광야 생활을 기념하는 이런 이제 절기들을 지키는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의 절기인 줄로 믿습니다. 따라합시다. 성경이 명하는 절기는 하나님이 주신 절기다. 아멘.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즐거워하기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하기 위하여, 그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가 되어서 민족 공동체를 이루기 위하여, 지나간 날들을 회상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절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키는데 특별히 이스라엘의 남자들, 성장한 장성한 남자들은 1년에 3대 절기는 꼭 예루살렘에 있는 중앙성소에 올라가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꼭 지켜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도 맥추절을 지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절기를 지키고 그리고 이런 의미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그리고 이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이런 아주 중요한 시기인 것을 알지 못할 때에 우리는 때때로 너무 부담될 때가 있는 거예요. 아, 왜 이렇게 맥주 감사절이 빨리 오지? 그죠? 헌금은 또 왜 이렇게 자주 하지? 그러니까 아주 지금 이 절기가 아주 무거운 짐이 될 때가 있는 거예요. 이 절기를 잘 이해하지 못하면 이 절기가 우리에게는 정말 이제 하나의 형식이 되고 비상적이 되면서 우리 신앙생활이 무거운 짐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절기를, 하나님께서 원하는 절기를 잘 지킴으로 말미암아 정말 이 절기의 의미를 깨닫고 또 이 절기의 축복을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복받고 그리고 정말 행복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기회로 삼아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맥추감사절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야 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금년 맥추절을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리고 행복한 제사를 드리고 축복을 누리자. 이런 복된 이 맥추감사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주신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시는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맥추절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이 원하는 맥추절은 따라합시다. 받은 은혜를 감사하는 맥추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우리가 은혜를 받았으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것에 대한 그만큼 감사하는 성도의 도리를 다하는 이런 귀한 맥추절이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감사는 뭡니까? 본능적인 감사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는 깨달음에서 믿음으로 하는 감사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는 감사가 있는 거예요. 성도의 감사는 이런 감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리 잘 돼도, 아무리 형통하고 모든 일이 잘 돼도 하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것도 때때로 필요합니다. 아, 이거 좀 잘못됐구나. 뭐 되기는 잘 됐는데 하나님이 기뻐 안 하시겠구나. 그러면 회개해야 되고, 이것도 정말 어려운데 하나님께서 축복하셨구나, 이 복이구나, 그러면 감사할 줄 아는 우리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을 헤아릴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되고, 깨달을 줄 아는 자가 되어야 되고, 은혜를 아는 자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저는 우리 미포교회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알아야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깨닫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복으로 알고 그 하나님 주신 복을 받은 대로 나도 감사하고, 이런 감사의 선순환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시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고, 응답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해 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또 큰 축복을 주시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이런 아름다운 신앙적인 사이클이 계속해서 돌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도 감사절기에 좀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지내온 거 감사하며 즐거워해야 되는데 우리 가족끼리 좀 가장이 모여 앉아서 가족들이 그렇게 말하면 좋겠어요. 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은혜를 주신 거 감사하자. 아멘. 함께 감사하자고. 감사를 선언하고 함께 즐거워하고 너는 감사할 일이 뭐냐 또 말씀도 나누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고, 우리 교회도요, 이 감사절기는 좀 즐거워하는 축제가 좀 있으면 좋겠어요. 아멘. 어떻게 할 건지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우리 미포교회는 한국에서 유일하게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되면 막 잔치가 벌어지고 기쁨이 충만하고 은혜가 넘치더라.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그런 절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가만히 보니까 절기를 지키는 것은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을 이루라고 하는 거더라고요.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뭐하는 것이니라? 즐거워하는 것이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감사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엔조이하는 이런 것이 바로 이 절기의 맥추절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모습이다. 아멘. 자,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손잡고 축복하며 인사합시다. 하나님 주신 은혜 때문에 즐거워합시다. 자, 우리 장로님들도 손 좀 잡아있어. 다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으니까 기뻐합시다. 보니까 부부간에는 안 잡아요. 다시 다 잡고 다시 손 잡고. 자, 하나님이 은혜를 주셨습니다. 행복하시지요? 아멘. 이런 즐거움이 있기를, 이런 거 원하시니까 이런 즐거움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런 아름다운 모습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맥추절은 회상하는, 구원을 회상하고 자유를 주신 것을 회상하고 말할 수 없는 곤란한 위지경에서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은혜를 회상하는 이런 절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예요. 마지막 절 12절에 시작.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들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종 몇 년 됐습니까? 야곱이 그의 70명의 가족을 데리고 내려가서 430년 동안 애굽에 있으면서 처음에는 요셉 때문에 대접도 받았지만은 나중에는 요셉을 알지 못하는 파라오, 그 바로 왕이 있어서 그 이스라엘 민족이 중다하고 번성하는 것을 보고 얼마나 싫어했습니까? 압제를 가하고 남자가 태어나면 죽도록 하수에 집어넣도록 하고 죽여버리라고 그래서 산파들에게 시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 백성들의 번성을 막기 위해서 이제는 막 너무너무 어렵게 벽돌 굽도록 하고 고통을 주었던 간역자들로 말미암아.
애굽 땅 종되었던 자리에 있던 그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신 거 기억하고, 지금 가나안 땅을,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와서 이제는 마음 놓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때도 얼마나 풍성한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비를 하나님이 두 번 준다 그랬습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준다 그랬잖아요. 이른 비는 우리나라 태양력으로 말하면 11월, 12월 이른 비를 주시고, 곡식 잘 못 자랄 때인데 비를 주셔서 자라게 하고, 그리고 늦은 비 3월, 4월 달에 늦은 비를 주시고, 그것도 모자라니까 하나님께서 이슬로 그들에게 머금기 위해서 그 곡식이 자라고 이제는 열매를 맺게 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애굽 땅 종되었던 자리 이제는 자유를 얻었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마음껏 농사짓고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가며 생각하면서 과거를 회상하면서 구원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영광을 돌리는 맥추감사절을 지키라. 아멘. 우리가 받은 은혜 감사하고, 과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말할 수 없는 곤란한 지경에서 구원하신 것 감사하고, 죄에서 사망에서 건져주신 것 감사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를 즐거워하는 이런 복된 절기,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기를 지킴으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제사를 드리고 영광을 돌리고 축복받는, 기뻐하는 복된 절기를 지키는 영적인 이스라엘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일어서는 이 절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여러분의 신앙이 다시 한 번 더 새로워질 수 있는 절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교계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015년 제1회 온누리 국제 크리스천 학교 졸업식이 가족과 친지, 원어민 선생님 등을 초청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지난 7일 양산에 위치한 온누리 국제 크리스천 학교에서는 4명의 졸업생을 배출하고 졸업장 수여식과 장학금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국제적인 리더를 기르는 학교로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중시하고 거기에 따른 삶을 실천하는 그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2007년 3월 학교 설립 기도회를 가진 후 2011년 제1회 입학식을 거쳐 2015년 7월 6일 4명의 졸업생을 배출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온누리 학교는 학생 수는 한 70여 명 되고 있고요. 크리스찬의 어떤 바탕 위에서 세계적인 글로벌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서.
온누리 국제 크리스천 학교는 신앙교육과 영어권 교육 환경을 만들어 원어민 강사를 초빙하여 맞춤식 교육을 함으로 국제시대에 걸맞는 인재를 양성하는 학교입니다.
그리고 그와 나아가는 학생이 학교에서 공부를 해야 되고 세상
한편 이날 졸업예배에서 말씀을 전한 하늘소망교회 박상윤 목사는 지키지 않으면 이란 제목의 말씀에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가지고 있다 하면서도 그것을 놓치는 경우가 많다.
반드시 이거 가지고 얼마나 할 수 있는 행하다 보면 보인다는 걸 나타내도록.
오늘 졸업하는 학생들은 어느 곳에 있더라도 하나님을 놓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
우리 졸업생 여러분, 학교를 졸업하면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진학을 하고 진학 준비를 하면서 무엇을 지키면서 내가 살아야 되나, 그 정체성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이어 정봉환 교장의 학사보고와 이우영 교장의 졸업장 수여식과 상장 수여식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이우영 교장은 학교장 회고사에서 4년 전의 생각이 난다면서 오늘 졸업한 4명의 학생이 처음 시작한 마음으로 지금까지 노력해서 오늘에 졸업하게 됨을 축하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한결같이 꿈을 꾸고 꿈을 위해서 기도하고 늘 꿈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오늘같이 좋은 결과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송사와 답사 순으로 진행됐으며 졸업생과 기념 촬영을 끝으로 이날 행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온누리 국제 크리스찬 학교는 앞으로 많은 학생들을 교육시켜 이 시대의 소금과 빛으로 양성한다는 계획 아래에 있습니다.
이제 사회에 나가는 첫걸음이니까 그만큼 열심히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오늘요 재밌었고요. 오늘 생각하면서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이제 처음 만났던 날도 추억하게 되고, 네.
지금까지 교계뉴스의 함종길이었습니다.